안녕하세요. 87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2025년 12월 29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일과 감정 사이에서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보다 행동으로 진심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업무에서는 평소보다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면 실수를 줄이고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건강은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에 주의하시고 특히 눈과 목의 긴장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재물운은 실속 있는 지출을 통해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흐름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진청색, 행운의 숫자는 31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하루의 흐름을 바꾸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람들과의 소통이 부드럽게 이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대화를 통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서보시기 바랍니다. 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이 예민해질 수 있으니 조용한 환경에서 자신을 다독이시기 바랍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직감이 뛰어난 날이니 스스로의 판단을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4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의 마무리에 집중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작은 부분까지 꼼꼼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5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체력보다 정신적인 컨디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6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운이 안정적이나 충동 구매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구분해 보시기 바랍니다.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타인과의 신뢰가 깊어질 수 있는 계기가 생깁니다. 작은 배려가 큰 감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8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기존의 방식을 고수해도 좋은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바쁜 일정 속에서 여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깐의 휴식이 전체 리듬을 안정시켜줍니다. 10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의 조언을 경청하면 새로운 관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대화를 통해 실마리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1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업무와 관련된 좋은 제안을 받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기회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재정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 하루입니다. 지출 계획을 다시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자신에게 진실하라. 윌리엄 셰익스피어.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영국의 극작가이자 시인으로 인류 문학사에서 가장 위대한 작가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이 말은 타인의 기대나 시선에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의 진심과 가치관에 충실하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진정한 나를 지켜가며 의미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